아까 우리가 뭐 곤충의 지혜 또 뭐 생체 모방, 새 중에서 다른 둥지에 알 낳는 새들 있죠.
음. 네, 뻐꾸기.
뻐꾸기, 뻐꾸기 맞췄다고 하나 주세요 그러네.
<laughs>
예, 드립니다. 뻐꾸기가 아무데나 막 낳는 게 아니에요. 엄청난 전략을 씁니다. 주로 구십 퍼센트 이상이 붉은 머리, 오목눈이, 지금은 뱁새라고 그래.
음.
뱁새.
뱁새 둥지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알 낳는데 뱁새는 알을 부화하는데 십삼, 십사 일 정도 만에 부화돼 나와.
왜 그랬지? 음, 하루 이틀.
뻐꾸기는 하루 이틀이 빨라.
음. 미로.
아.
하루 이틀이 빨라. 근데 보통 뻐꾸기 한 번에 한 열다섯 개 알 낳는데 뱁새가 알을 하루에 하나씩 납니다. 세 개째 낳았을 때 나흘째부터 뱁새가 알을 품어요. 뱁새가 사 일째에.
음, 음.
그럼 세 개 된 알만 골라가지고 한 열다섯 개 알을 납니다. 세 개 된, 왜?
네 번째부터 품으니까.
품으면 틀렸고 또 이미 품은 지 오래됐는데 들어가, 잠깐 들어가면은 어, 뱁새 나오면 안 품을 거 아니야.
네. 안 품어.
그럼 주로 뱁새는 주로 파란색 알 낳는데 뻐꾸기 알이 파란색이야. 주로 파란색 뱁새 알에 알을 납니다. 낳은 지 하루 이틀 되는 둥지만 골라가지고, 어?
어, 어,
골라가지고. 근데 뱁새는 또 어떤 알은 또 흰색을 낳는 알도 있어 또. 진화한지 모르겠어.
어,
그래서 파랑색 알에 낳은 둥지가 성공률이 높다고 합니다. 그건 낳았어. 그러면 하루나 함께 뻐꾸기가 나옵니다. 나와서 뱁새 알을 밀어냅니다.
맞아.
근데 옆에 어미가 보고 있어.
떨어뜨려.
어미가 있을 때 밀어내기가 좋아. 왜? 흔들리는 걸 막아주기 때문에. 그 이유는 밑에 보게 되면 어떤 분은 그래. 가방끈이 긴 분들은 그 우리 밀을 안 받아요. 특히 관리자분들, 어? 또 목사님, 전도사님들, 일반 교사들도 오면은 내가 가시는 최고인데 네가 알이 얼마나 알아? 당신 조작 아니냐고 그래. 왜 조작이니까 어떻게 알이 안 깨졌대.
그러니까.
어떻게 새 둥이 안 깨지냐? 네, 죄송합니다. 뱁새는 진달래 철쭉에다가 알을 집을 만들었습니다.
어,
요런 데 알을 집을 만들어. 이게 흔들리기 때문에 어미가 있을 때 주로 알을 밀어내는 게 알을 잘 밀어낸다고 그래. 왜? 무게 때문에 이게 안 흔들리니까. 좌우지간 이렇게 밀어냈습니다. 뻐꾸기 새끼를 뱁새 어미가 갖다 먹이고 있어. 밑에 보세요. 뻐꾸기 새끼야.
뻐꾸기가 더 커.
뻐꾸기 새끼야. 뻐꾸기는 삼십오 센티미터야.
맞아. 너무 크다.
두경과 새들은 일반적으로 이거에 의존합니다.
어, 엄마를 잡아먹겠다.
뱁새 어미야. 여기서 의문이, 과연 자기가 품은 모성애 때문에 알을 품는 건지, 알을 먹이를 먹이는 건지, 아니면은 새대가리 좋다 나쁘다.
나쁘다.
정말 새대가리 때문에 자기 새끼인지 알고 먹이는 건지 그건 저도 모르죠.
모르겠다, 진짜.
혹시 족새 자기가 기른 정 때문에, 품은 정 때문에 키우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자, 이것도 두견새인데, 두견새인데, 자, 요건 딱새, 동, 어, 어,
새끼야. 글쎄.
갑자기 안 나네. 이렇게 두견과 새들은 이렇게 많이.
어, 몰래 몰래 알을 넣는구나.
네, 근데, 근데 여러 가지 학, 정확한 이유 없어. 근데 여기 오월 달에 보통 와서 팔월 달에 돌아갑니다. 그 짧은 시간 내에 둥지를 만들고 새끼를 기르고 알 낳고 애는 소먹고 언제 돌아가냐.
어,
그래서 이렇게 진화된 게 아니냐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학자는 뻐꾸기는 근본 사냥 능력이 부족하다. 자기 먹을 것도 사냥하기 어려운데 새끼까지 오면 엄청나게 사냥을 많이 해야 돼.
음.
어떤 게 옳은지는 정확한 게 아닙니다.
음.